나리나 다리나 마리아 삼촌이 우리 버리고 갔어. 아니 지금 나리 다리 저기 범퍼카 기다리고 있어서 우리 지금 앉아있는데 이상한 카톡이 왔거든요?
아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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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카톡?
이분들 또 뭔 사고 친 것 같은데?
이분들이 누군데요?
<laughs> 말친! 아, 잠깐, 잠깐, 잠깐.
무슨 카톡이길래 그래요?
제가 지금 영상 하나 보여드릴게요.
토니님, 우리 마리아를 물에 빠뜨리다니! 복수합니다. 우리는 어딘가로 갈 테니 그곳을 단서를 찾아서 오세요. 순서대로 영상 보낼 거니까 확인하세요.
아니 지금 뭘 단서를 찾으러 갑자기 하면서 이렇게 많이 보냈거든요, 영상을? 뭐야 이거? 일단 전화를 좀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여보세요?
어? 끼아님! 진짜 가고 있어, 오빠! 진짜 가고 있어!
우와!
어디 가요?
우리 마리아를 빠뜨리다니!
마리아를 빠뜨리다니!
그럼 어디 가시는데요?
찾아오세요!
우리 다 놀았어! 데리고 가요!
순서대로 끊어요!
나리나 다리나 마리아 삼촌이 우리 버리고 갔어. 우리 여기 차가 없잖아.
어디로?
근데 우리 여기다 버리고 갔다고.
어디로?
그러면 안 되지!
더 노는 게 아니고요. 가야죠 이제. 마리아님한테 몰래카메라를 저희가 해서 물에 빠뜨렸거든요.
칼리아 파워! 칼리아 파워! 칼리아 파워!
힌트를 뭐 몇 개를 줄 테니까 그걸 보고 찾으래. 뭘 찾으래.
첫 번째 힌트 왔나요, 그러면?
왔어요. 여기 뭐야 이거?
어?
나 여기 봤는데? 엄마 여기 나 여기 봤어.
어딘데? 어디 근처인지 기억나?
여기 어딘데?
아니?
기억나?
그건 기억이요.
야, 기억이 안 나면 어떡해.
아니야, 아니야. 나는 여기 기억날 것 같아.
여기 어딘데?
갑시다. 내가 알기로는 이쯤에 어디 있었어. 이 근처쯤에. 어? 지금 X존이라고 써져 있어. X존. 하트 있고.
하트 아까 우리 온 데 아니야?
하트 어디 있었어?
아, 나린이 어디가 어디가? 저기요 아가.
빨리 와봐, 빨리 와봐. 어? 저거 하트.
어?
아닌데, 저건 아닌데?
그거 아니야? 지도 갖고 있었잖아 오빠.
X존이라고 있어요. X존.
왜?
찾았어!
어디?
X존!
X존이 어디야?
1, 2, 3, 4번! 1, 2, 3, 4번이 X존이야. 이쪽 근처에 있는 거야. 뭐야?
오빠 위에 바로 써있잖아. 아 진짜.
이쪽이다.
아 진짜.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잠깐만, 잠깐만.
그래 혹시 이제 이거 알려주면 찍어줄게. 이거 어딘지 알아요?
네?
어딘지 알아요?
아, 네, 여기 알아요.
어디에요? 어디?
어디, 어디?
저거 이렇게 이렇게 이쪽으로 팔동 가서 옆에.
오, 이쪽 이렇게 가서 이렇게?
자, 그러면은 거기에서 사진 찍어줄 테니까 빨리 안내, 빨리 안내, 빨리 안내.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요. 아니야, 뭘 안 해.
빨리 와.
자, 갑시다. 저 친구들이 알려줬어.
아무튼 이 근처야. 어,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저기 같아, 저기 같아. 어?
어디야?
여기 하트 있다.
어, 하트. 어딨어?
여기 찾았어!
좋았어! 빼! 빨리 빼!
빨리 나왔어!
뒤에, 뒤에.
뭘 빼? 뒤에 뭐 있어?
이게 뭐예요? 경이라고만 써져 있어요. 경.
뒤돌아봐. 경? 경이면 경주 아니야 혹시?
일단은 이거 단서니까, 첫 번째 단서니까 일단 잘 가지고 있을게요.
경주의 경 같은데 다음 글자 주면은 진짜 그 다음 거 또 찾아야지.
네, 한번 봅시다.
잠깐만.
뭐예요?
여긴데?
예?
여기라고.
해골?
저 여기 봐봐.
기현이 됐습니까?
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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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
잠깐, 잠깐 기다려, 기다려.
이 글자, 이 글자. 여기 첫 번째 글자.
여기 오셔야 찾을 수 있어요. 그냥 빠집니다, 빠져요.
여기서 이 글자.
이거를 이거 글자 첫 번째 글자.
뭐야? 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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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감?
경, 감, 경감.
감. 오, 세 번째 봐봐. 경감이 뭐지?
자, 세 번째 봅시다. 이거죠?
네. 여기 어디야? 바이킹이야? 아니다, 이거.
아, 이거 뭐예요?
뭐라고? 토네이도 가린 글자. 지도 봐봐, 지도. 갈 필요 없어.
여기 있다. R. 경감 R. R로 경감로.
경감로.
경감로잖아요.
주소인가 보다.
경주 경감로.
있어!
뭐야? 봐봐.
경주에 경감로가 있나봐.
거기는 뭐인데? 경감로로 그냥 무조건 가면 돼요?
모르지?
예?
그 다음 주소를 알아야지.
단서 또 안 보내줬어요, 그러면?
보내줬어. 잠깐만. 그 다음 단서 사진인데?
뭐예요?
그 웬 낙엽이 있고 웬 어디?
요거 아니야? 여기? 여기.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맞아요, 여기에요.
여기 아니야. 맞아?
아, 봐봐, 여기, 여기.
맞아?
사랑해. 맞잖아요, 여기 사랑해.
맞아. 맞네. 근데 뭐 어쩌라고? 잠깐만. 경감로.
이게 숫자로 혹시 보이지 않아요? 이거는 1 같아.
아, 1.
그 다음 요거는.
6 1 4.
4.
경감로 614.
쳐봐요, 빨리.
잠깐만. 있어.
뭐예요?
있어. 있는데 여기 어디야? 경주 엑스포?
경주 엑스포 대공원 우리 놀이터.
우리 놀이터?
이쪽으로 오라는 거야, 우리 보고?
아니, 갔는데 아니면 어떡해? 만약에 그 614가 아니면 어떡해?
그 어떻게 우리 차가 없는데 일로 가야지. 별 수 있어?
자, 일단 지금 밖으로 나왔는데 길을 몰라. 오빠 이거 지도 쳐봐야 될 것 같아요.
예.
636m밖에 안 돼. 멀리도 못 가셨네.
636m.
또 마음 약해서.
에휴, 우리 마리아가 원래 좀 착해요.
네. 마음이 약해.
예, 착해요.
오빠 지도 오빠가 보고 갑시다 우리.
예, 예, 갑시다. 예.
천천히 갈까 기다리라고?
그래요. 아이, 그럽시다.
우리가 찾을지 몰랐지.
<laughs>
다 왔는데?
지금 주차장에 아마 마리아 차가 세워져 있을 거예요.
네. 네. 저기 저 까만 차 아니냐? 저거 같은데 왠지?
딱 저 차인데?
딱 저거야? 맞아? 삼촌 차 맞아? 자, 이쪽 왼쪽에 숨어 있어요. 분명히 저쪽에서 나올 거니까 여기에 숨어 있다가 한 단계 옆으로?
자, 그럼 한 단계 옆으로 좀 그럼 앉아있어. 응.
저 여기에 이렇게 앉아 있겠습니다. 아우 힘들어.
쉬세요, 쉬세요.
언제 오나?
걸어오느라 우리 고생 많이 했어.
아,
저기 저 봐봐, 저쪽에.
어디 어디 어디? 몰라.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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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야, 숨어, 숨어. 가만 있어, 가만 있어, 가만 있어. 아니야, 이거 올 거야. 어디로 와요? 어디로 와?
야, 공부해! 공부해! 일로 와!
잠깐, 잠깐, 어디로 가? 잠깐, 잠깐, 잠깐.
일로 와!
야, 야!
일로 와! 일로 와! 뭐 하는 거야?
마리아님, 지금 뭐 하시는 거죠?
차를 주고 갔었어야지. 네가 걸어다녀야지. 어?
재밌었죠?
유튜브 각이 나와서 좋긴 한데.
유튜브각 너무 좋은 거 줬으니까 저도 선물 드릴게요. 좋았죠, 좋았죠?
아니
유튜버들은 또 이런 거 좋아한다고. 복수도 유튜브 영상 나오게.
우리 너무. 오빠, 오빠.
응.
차키 빼서 운전석으로 가, 운전석으로 가.
아니, 출발하기 전에 하면 되지.
빨리 운전석으로
어?
아, 출발하기 전에 여기서 하면 되고.
가, 운전석으로. 버리고 가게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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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유인해, 유인해. 아니, 저기 뭐 떨어진 거 같아, 마리아. 너 아까 뛰다가.
저쪽에.
뭘 내가.
저 봐봐. 저기 한번 가봐봐. 봐봐.
지금이야.
나도 태워줘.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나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잠그라고!
저기요, 저기요, 아니, 저기요, 저기 이러시면 안 돼요. 우리 야,
같이 못.
나는 나 데리고 가.
저기 차키 없어, 차키 없어.
야, 가려면 가라, 잘 가라. 이 배신자들. 오빠 차키가 없대, 차키가.
좀 열어줘.
반대로 반대로.
차키가 없다고 오빠.
어?
차키가 마리아님한테 있다고.
알았어?
아이고.
뺏어가, 뺏어가.
일단 나는 좀 탈게.
우리가
문 잠가! 문 잠가! 문 잠가!
마리아님 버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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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배신자들.
자, 우리 이제 가는 거야.
어디 갔어? 마리아님 어딨어?
가는 거야.
안녕.
안녕. 간다.
고생하셨어요.
태워달라고 막 그래가지고.
우리가 진짜 가겠어요, 설마 마리아님?
아니 괜찮은데 놔뒀으면 돈 없고 폰 없고 그냥 걸어오는 거지.
영상 찍으셔도 돼요. 아, 돈도 없고 폰도, 아, 가방 다 뺏겼구나.
아니, 그럼 진 사람 합시다.
해피 마무리로 갑시다.
또 찍어, 또 찍어.
네, 여러분. 저희 친해요. <laughs>